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네. 어제 뱀을 집어 올린다고 하는 것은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하나님이 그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주셨음을 이제 어제 말씀했습니다. 이제 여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첫 번째로 삼는 것이 그 번영의 역사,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가 손대는 모든 것을 번성시켜 주시는, 우리 호박 심어 놓으면 호박이 사방으로 넝쿨을 뻗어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찬바람이 불어오면 갑자기 호박이 엄청나게 달립니다. 그런 것들을 생각하기 십상인데, 첫 번째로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 관한 첫 번째는 보호하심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에 가장 중요했던 것은요, 번성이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중요했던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었습니다. 오늘 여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우리를 지켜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셔서 간밤에도 우리를 지켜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밤이 맞도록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 근데 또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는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풀어주고 계십니다. 우리 성경에 이러한 유명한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 10가지 재앙의 이야기가 성경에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과 그 다음에 이집트 사람들을 하나님이 구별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물이 피로 된 재앙, 개구리 재앙, 이가 난 재앙, 파리 재앙, 돌림병 재앙. 이 돌림병은 그 모세가 이렇게 지팡이를 드니까 재가 날려가지고 재가 붙으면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병이 드는 거. 종기 재앙, 우박 재앙, 메뚜기 재앙, 이 경제적인 재앙이에요. 우박이나 메뚜기는 그 모든 소산물을 다 먹어버리는 그런 경제적인 재앙입니다. 그 다음에 흑암 재앙, 장자의 죽음 재앙, 이런 재앙들이 세상에 기승을 부릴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예, 못 들어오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유월절이라는 말도 넘어가리라 그런 말이죠. 너의 집에 어떠한 재앙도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넘어가리라. 여러분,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는 이 말씀은 어떤 재앙도 우리에게 들어올 수 없다는 뜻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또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오늘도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제가 이제 우리 민수기 21장 9절에는 그 불뱀의 이야기가 기록이 돼 있어요. 이제 38년쯤 됐을 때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광야를 지나는 게 40년이라 그랬는데 38년쯤 됐을 때 팀나라고 하는 곳을 지나고 있었는데, 이제 팀나를 가기 위해서 이렇게 가는데, 하나님께서 좋은 길을 놔두시고 이렇게 좀 험한 길을 또 그때도 가게 하셨어요. 그래서 광야를 좀 지나니까 뭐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있어도 뜨거운 바람이 불어오니까 이게 <clears throat> 신경질이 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 우리가 이 38년 동안이나 광야를 지났는데 언제 약속한 땅에 들어가겠느냐고 하면서 뭐 하나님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또 뭐 이렇게 막 그렇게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셔서 다 물게 하시는데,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온 백성이 하나님께 통회하며 자복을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놋으로 된 뱀을 달면 그 뱀을 보는 모든 자들은 이 뱀의 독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이 말씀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 오늘 뱀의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는데 혹시라도 이 불뱀의 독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이유가 있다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 실수하고 또 우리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일을 하고 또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그러한 말들, 험한 말들을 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불뱀이 와가지고 오늘 우리를 이렇게 깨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뱀의 독이 막 몸이 붓고 숨이 잘 안 쉬어지고 뭐 이러는 거예요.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우리 주 예수께서 십자가의 피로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불뱀의 독까지 우리에게 없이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부터 우리를 건져주신다고 했습니다. 네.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제가 이제 너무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관한 말씀. 저는 미쁘시고 이 말씀이 저는 변함이 없으시다는 뜻이거든요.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지난 2000년간 기독교회는 어떻게 이 기독교회가 생명력을 유지해 왔는가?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이에요. 우리가 일평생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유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유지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변함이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셨을 뿐 아니라 뱀의 독을 전부 없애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불의에서 저를 건져주신다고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뱀의 독이 이렇게 우리 가운데 역사할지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예. 뭐가 가장 중요하냐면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 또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실 뿐 아니라 모든 뱀의 독을 깨끗하게 없애주셔서 이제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시고 복된 삶을 살게 하시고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 제가 이 목회를 하면서 문득문득 이제 이렇게 뭐 두려움에 휩싸일 때가 있어요. 어떨 때는 뭐 깜짝 놀랍게 할 때도 있어요. 아유, 나는 어쩌다 이 목회를 하게 됐을까? 그냥 나가서 배추 장사나 하면 어떨까? 뭐 이런 <laughs> 생각을 실제로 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이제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힘 주시는 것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네, 우리 일평생 약속을 지키시고 변함이 없으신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의 마음의 담대함이 어디서부터 오냐 하면 보이지 아니하시지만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담대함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는 이 말씀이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 가정을 영원토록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정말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우리에게 첫 번째입니다. 예. 많은 분들이 건강을 잃고 나서는 아, 건강이 이렇게 중요했구나. 뭐 물질을 잃고 나서는 아, 그래, 그때가 좋았는데 뭐 이런 생각을 하기 십상인데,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평안함을 주시고 생명의 풍성함을 오늘도 주고 계십니다. 우리 위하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